안녕하세요. 달리는 이곳은 대전 서구 월평동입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을 보기에 나와 있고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원룸촌이에요. 그리고 도로가로는 먹자상권이 형성되어 있고요. 그 도로 뒤편에 위치한 건물인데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준주거지역에 위치한 건물이고요. 상가 5개 층과 주택 1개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은 원룸촌과 먹자골목이 혼재되어 있고요. 정면에서 올려다본 모습인데 건물 사이즈가 상당해요. 수익률이 꽤나 괜찮은 건물이고요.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기계식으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 현재는 사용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엘리베이터 상태 괜찮고요. 옥상 같은 경우에는 방수는 하지 않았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건물이 대전일보 사옥이 되겠어요. 그럼 빠른 속도로 건물 내려가 보겠습니다. 대지 평수 괜찮고요. 수익률 괜찮고요. 위치도 월평역과 도보 5분 거리입니다. 사옥으로 쓰실 분들에게도 괜찮고 수익형 투자용으로 쓰실 분들에게도 괜찮은 건물입니다. 그럼 오늘 보신 건물 정보 소개해 드릴게요. 대전 서구 월평동 월평역 5분 거리 위치고요. 대지 면적은 133평, 용도지역은 준주거지역, 주차는 14대 기계식으로 가능하고요. 건물 연면적은 597.3평, 사용 승인은 1998년 2월 26일에 받은 지상 6층 지하 1층의 건물입니다. 상가 사무실 다수와 주인 세대 1개로 구성되어 있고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24억 5천, 대출은 9억 4천 있고요. 실투자금 13억 9천 투자했을 때 이자 제한 순월세가 689만원이 나오는 수익률 5.94%의 건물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부디 있을 때 잡으세요. 그럼 전 손님들 연락을 기다릴게요.